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하고 향긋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지난 오월 십사일 저희 찻잔 속에서 피는 꽃 나눔 찻집의 동해시 학교 연구부장 선생님들께서 귀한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연수 코스로 저희 찻집을 찾아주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저희 찻집에서 황차, 보이차, 그리고 눈과 입을 즐겁게 하는 아름다운 꽃차를 맛보시며 특별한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향긋한 차 향기가 가득한 공간에서 교육에 대한 깊이 있는 토론과 유익한 교류가 이루어졌습니다. 차 한 잔의 여유 속에서 교육 현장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누시는 선생님들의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교육에 대한 뜨거운 열정과 헌신을 느낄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각 차를 음미하면서 선생님들께서는 차의 향과 맛, 그리고 전체적인 균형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어떤 분은 보이차의 쌉쌀함이 좋다고 하셨고 또 다른 분은 황차의 달콤함에 매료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국화차에 대해서는 맑고 깨끗한 느낌이 좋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찻집의 향긋한 차들이 선생님들께 잠시나마 휴식과 영감을 드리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찻잔 속에서 피는 꽃 나눔 찻집은 따뜻한 차와 함께 의미 있는 소통이 이루어지는 공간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의 열정과 헌신에 작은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기를 기대하며 동해시 학교 연구부장 선생님들의 앞날에 늘 행복과 발전이 가득하시기를 찻잔 속에서 피는 꽃 나눔 찻집이 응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향긋한 차와 함께 행복하세요.